샵을 어디로 가야 하지? 지금 길 찾고 있는 중입니다. 와, 예쁘다. 안녕하세요. 팔찌 채워주세요.
안에 여신번호 있으실 거예요.
아, 네.
뭐요? 영상 세로라이프 벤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예뻐 예뻐. 요즘 메이크업 배운다고.
맞아요, 맞아요.
얼굴이 더 작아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새언니는 언제나 예뻐요.
너는 다 예뻐.
여기 우리 연예인 같은 사람은
안녕하세요. 정샘물 이치점 다비쌤입니다.
다니쌤입니다. 어, 얼굴형 진짜 예쁘시죠? 손지 원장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정샘물. 오늘 립스틱 색상도 혹시 어떤 거예요?
아, 이거 플럼 색깔이에요. 저희 정샘물 하이 매트 컬러 플럼.
어.
이거 약간 하신 분들 잘 어울리시는데 저같이 좀 누르스름하고 까만한 있는 사람들이 바르면 노란색이 보색이 보라색이다 보니까 되게 보라색이 잘 받아요.
어.
피부색이 예뻐 보, 보이게 돼요. 저 원래 되게 칙칙하거든요. 누르스름하고.
항상 유튜브에서 또 정샘물 원장님이랑 같이 방송해 주셔서 저희가 팁을 많이 얻을 수 있는 분입니다.
네네. 네.
정말 금손, 금손.
아이고. <laughs> 금손 금손?
금손, 이게 금손, 금손이에요. 금으로 만들어진 손이에요.
은인데 어떡하지? <laughs>
아, 원장님 카메라 찍고 있어요?
영어도 막 해요, 원장님.
어?
어, 영어가 막 자유자재로.
원장님 워낙 잘하시니까. 멋있어요.
When you ain't by my side, when you don't wake up next to me, yeah, I'm incomplete. I need you here tonight to cover up these empty sheets, 'cause I'm incomplete. Yeah, I'm incomplete. Hey, 'cause I'm incomplete. I need you here tonight to cover up these empty sheets, 'cause I'm incomplete.
Yeah, I'm incomplete.
아니, 여기는 어 진짜로 뭐라고 해야 되지? 샵인데 어 굉장히 멀어 굉장히 공간들이 일단 인테리어가 너무나 재미있게 되어 있고 지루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공간 하나하나가 굉장히 힐링되고 여기도 지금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들이거든요. 어, 이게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 인테리어도 너무 예쁘고 이런 사무실 있으면 좋겠다. 가로수길에 가면은 꼭 들러야 되는 힐링할 수 있는 공간. 분위기 너무 좋아. 아, 이런 사무실 갖고 싶다. <laughs> 와, 재밌대. 아니, 근데 진짜 공간이 너무, 진짜 너무 행복해지는 공간들이에요.
응. 네. 아, 고맙습니다.
여기 조심해.
어, 여기 조심.
난 이게 점프 점프하고 갈 거예요.
네. 신발 너무 예쁘다.
그쵸, 오늘 샀어요.
아, 짱이다, 짱. 너무 예쁘다.
뉴욕 가서 신으려고.
오, 진짜. 센스.
원장님은 여전히 항상 소녀 같으시고 예쁘시고 진짜 피부가 너무 예쁘세요.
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이거 인테리어도 원장님이 다 신경 쓰신 거예요?
그렇죠. 우리 팀들이랑 저기 송재희 원장이랑 우리 또 디자인수라는 그 인테리어 업체랑 해서 이렇게 삼합이 좀 잘 맞았어요.
아, 헉! 이거 문이에요?
네. 네, 문의.
아니, 문, 문 진짜 예쁘다.
엄청 예뻐. 아,
잠깐만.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짱이야. 우와, 여러분 많이 오세요. 안녕. 여기 자주 올 것 같아요, 저는. 뿅.
The crack of dawn, I imagine you waiting by my.